오늘은 어느덧 유튜브가 벌써 8화까지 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뭔가 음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떤 음식을 만들어야 될까를 고민하다가 어떤 음식이라기보다는 먹는 존재를 조금 바꿔봤어요. 과연 오늘 만들어진 음식을 먹어줄 그분이 누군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은 율무를 위한 음식을 좀 만들어 볼까 해요. 그래서 제 팬 중에 한 분이 이렇게 반려동물 집밥 레시피라는 책 두 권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 책에 나오는 레시피를 통해서 한번 메뉴 두 가지 정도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어떤 레시피를 만들지 먼저 소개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해볼 음식은 뭐냐면 이 책에서 제가 좀 골라봤는데 애견을 위한 음식인데 너무 사람이 먹는 음식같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조금 애견이 먹을 수 있는 음식같이 생긴 요거 참치 브로콜리 머핀, 돼지고기 소세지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그러면 재료 소개가 됐듯이 오늘은 좀 재료가 매우 적어요. 그래서 좀 어떤 거부터 만들어 볼까 고민을 했는데 브로콜리 참치 머핀 좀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캔 참치를 먼저 준비했는데 이 참치는 안에 있는 기름기가 동물한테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 기름기는 체에 받쳐서 완전히 쫙 빼줬고요. 이 준비된 참치를 나중에 머핀에 넣어서 한번 오븐에 구울 거고요. 일단 브로콜리를 좀 사용을 할 건데 오늘 사용할 만큼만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이 브로콜리는 한번 물에 데쳐서 사용을 할 계획입니다. 끓는 물에 브로콜리 먼저 한번 데쳐줄게요. 자, 냄비 준비해 주시고 냄비에 물을 올려주시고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을 하면 아까 준비해뒀던 브로콜리 물에 넣어줄게요. 1분에서 2분 정도 좀 데쳐줄게요. 이렇게 브로콜리를 좀 데쳐줬고요. 원래 이렇게 푸른 채소들을 삶을 때는 안에 소금을 좀 넣어서 데쳐주는 게 좋은데 동물이 먹을 거라서 염분기는 가장 없도록 만들어 볼게요. 데친 브로콜리 준비해주고 너무 쉬워요. 일단 넓은 볼을 하나 준비해 줄게요. 넓은 볼 하나 준비해 주시고 여기에 계란 한 개 넣을게요. 그리고 오일이 있으면 오일을 넣어주는데 오늘 없으니까 그나마 좀 동물이 먹어도 괜찮은 올리브 오일을 조금 넣을게요. 넣어서 일단 풀어요. 이렇게 계란 잘 풀어주고 이렇게 준비해둔 쌀가루를 100g 정도 넣어줄 거예요. 이게 지금 토탈 300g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3분의 1가량 이렇게 풀릴 수 있도록 해줄게요. 해주고 준비된 이 부분은 여기다 두고요. 이제 믹서기를 준비해 주셔야 돼요. 믹서기. 자, 이렇게 준비된 블렌더에 아까 만들어뒀던 브로콜리, 데친 브로콜리 먼저 좀 넣어 들어가. 브로콜리 먼저 좀 갈아줄게요. 요 안에다가 참치 통조림 캔 아이고 넣고 이렇게 곱게 갈아서 준비해 줄게요. 여기에 아까 해놨던 이 계란과 쌀가루, 갈은 브로콜리랑 참치 넣어서 잘 섞어줄게요. 근데 지금 이렇게만 넣으면 굉장히 되직해요. 그래서 물 한 50ml에서 한 농도에 따라 한 70ml 정도 조금 더 넣을 건데, 이렇게 재료가 남았으니까 여기에 물을 조금 넣어줄게요. 잘 섞어주면 됩니다. 반죽의 농도는 막 흐르는 그런 일반 밀가루를 사용한 농도가 아니고요. 이렇게 조금 되직하게 이렇게 점성이 좀 많이 있게 넣어주면 되고요. 이거를 이제 여기 머핀 틀에다가 채워 넣은 다음에 5분에서 30분 정도 구워줄 예정이에요. 그러면 머핀 여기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먼저 오븐을 180도에서 25분 정도 예열 먼저 하겠습니다. 오븐은 미리 예열을 했고 이렇게 구울 틀도 준비를 했어요. 여기에 숟가락을 통해서 담아 볼게요. 어차피 부풀어 오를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이 담을 필요까지는 없고요. 이 정도 해서 작업을 좀 해주겠습니다. 진짜 사람이 먹어도 될 것 같아.
간만 뺀 거지 뭐.
근데 또 이 머핀은 또 참치 때문에 간이 살짝 돼 있잖아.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기름을 빼도.
먹어볼까?
응?
먹을만해?
이렇게 담아줬으면 여기에 아까 제가 요만큼씩 브로콜리 한 개랑 뭐 이렇게 참치 조금 남겨놨는데, 요거 남긴 이유는 위에 고명처럼 조금씩 올려줄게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이거를 아까 예열해놓은 오븐에 넣어서 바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븐에 지금 머핀은 구워지고 있고, 그러면 오늘 두 번째 만들 돼지고기 소세지도 지금 바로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거 한번 해주고 쌀가루도 빼주고 정리를 다 했고, 이번에는 돼지고기 소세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돼지고기는 아까랑 똑같이 갈아서 준비를 할 거예요. 근데 찌를 준비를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조금 더 곱게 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믹서기를 다시 가서 돼지고기를 믹서기에 넣어서 조금 더 갈아주도록 할게요.
돼지고기는 이렇게 한 번 더 갈아서 완전 이렇게 질은 텍스처를 좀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이 시금치랑 당근이랑 브로콜리는 칼로 잘게 다져서 바로 넣을 거예요. 왜냐면 이 소세지는 한번 쪄줄 거기 때문에 따로 데치거나 해줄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시금치 먼저 준비를 해서 일단 한번 세척을 해놨기 때문에 밑단은 잘라주시고 잘게 다질게요. 요거는 다시 아까 씻어놓은 볼에 좀 담아줄게요. 그 다음에 당근! 당근도 세척 당근이니까 좀 그래서 또 준비해 주시고, 아까 브로콜리 남았던 거 요거는 시금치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이파리 부분만 이렇게 해서 조금씩만 넣을게요. 브로콜리. 자, 이렇게 야채가 준비가 됐으면 여기에 아까 갈아놨던 돼지고기를 투하해줄게요. 이걸 한번 잘 버무려서 성형을 해줄 건데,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잘 버무려주면 돼요. 고기랑 잘 될 수 있게 버무려주세요. 자, 됐습니다. 그러면 요런 비주얼이 돼요. 이런 비주얼 나오고, 요거를 이제 잘 성형을 해서 요거 그대로 찜기에 쪄주면 되거든요. 한번 성형 준비를 한 다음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제 성형을 해볼 건데 여기에 종이 호일을 준비해줘요. 종이 호일 2장 정도 오늘 한 준비가 됐으면 여기다가 아까 다져놓은 고기를 소세지 모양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너무 큰가? 율무 포식할 많이 먹어. 이렇게 해서 종이 호일로 감싸줄 거예요. 이렇게 원형이 유지될 수 있게 잘 감싸주고, 끝에는 우리 사탕 말듯이 이렇게 말아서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 한 개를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덩어리가 됐어요. 그러면 요거를 이제 찜기에 올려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쪄주면 됩니다. 찜기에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찜기에 물이 끓기 시작을 하면 여기에 세 개를 넣어서 오늘은 15분간 한번 쪄줄게요. 이렇게 소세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소세지 먼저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와우, 머핀도 완성이 됐네요. 자, 이렇게 두 개가 완성이 됐어요. 오, 근데 머핀은 분명 고명으로 올렸던 것 같은데. <laughs> 요거를 한번 접시에 담아서 완성을 해주기 전에 소세지는 조금 잘라서 장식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얘는 요렇게, 요런 비주얼. 칼로 한번 썰어 볼게요. 단면이 이렇게. 자, 이렇게 썰어서 한번 식힌 다음에 율무한테 주도록 할게요. 머핀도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 두 가지를 한번 식혀서 율무한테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린 뭐 먹어?
시켜 먹어야지.
치킨.
치킨.
치킨?
치킨.
그래? <laughs> 그럼 냉장고 넣어야겠다. 그럼 안녕. 율무야, 먹어줘. 아니야. 불러줘? 아이고. 기다려.
강율 지금.
배달 왔어? 배달, 배달, 배달.